저번 구축함 추천 영상에 이어 경순양함 추천입니다. 고해역이 열리면서 회피 캐릭터인 구축함의 위치가 많이 낮아지면서 경순양 항로라고 불릴 정도로 벽람항로는 경순양함이 주로 되는 게임이 되었습니다. 그만큼 좋은 캐릭터도 많고 추천해드리고 싶은 캐릭터도 많기 때문에 빠르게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우선 리엔더입니다. 낮은 획득 난이도, 육성 난이도와 기름 소모도 적고 개장을 하면은 연막살포라는 전역 전체의 회피율을 상승시켜주는 스킬을 얻게 되어 생존율도 꽤 괜찮은 캐릭터입니다. 게다가 리엔더의 연막살포 타이밍은 벨파스트의 연막살포 타이밍과도 달라서 벨파스트의 스킬이 사용되지 않는 시간을 메꿔줄 수 있는 벨파스트와 좋은 시너지를 가진 캐릭터입니다. 그리고 로열네이비 진영이라 홍차 버프도 받고 로열네이비 PR작에도 유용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단점이라 하면 역시 노멀이라는 등급의 한계로 성능 자체만으로는 벨파스트의 하위 호환이라는 평가를 받으며 연습전에서는 거의 쓰지 않습니다. 피닉스입니다. 레어라는 낮은 등급으로 리엔더와 마찬가지의 획득, 육성, 연비에서 장점을 가지고 있고 무엇보다 맨 전투마다 체력이 일정 이하로 내려갈 경우 체력을 회복시켜주는 스킬을 가지고 있어서 해역에서는 등급에 비해 어마어마한 생존력을 가지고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어 상당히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 미국 경순양함의 한 주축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다만 물론 단점도 있습니다. 우선 넵튠이라는 거의 상위호환이라고 볼 수 있는 PR함의 등장으로 기름 소모를 별로 생각하지 않았을 때는 채용률이 좀 떨어진 편이고, 두 번째로 호불호가 갈리는 외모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를 종종 듣습니다. 뭐 저는 좋아합니다. 이뻐요. SG 찌가라카시테로 유명한 헬레나입니다. 벽람에서 흔치 않은 적 전체 피격 데미지 증가라는 어마무시한 스킬을 가져 다양한 곳에서 활용할 곳이 많은 함선입니다. 특히나 엑스트라 스테이지에서 헬레나를 쓰지 않으면 거의 랭킹에 들기 힘들 정도로 보스전에서는 없으면 섭섭할 정도의 존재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얻기 힘든 친구도 아니고 말이죠. 이런 어마무시한 존재감을 가진 헬레나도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체력이 약하다는 건데요. 연습전 같은 경우는 진츠나 오로라 등의 어뢰 편상 등장으로 스킬은 한 번도 쓰지 못하고 어뢰를 맞고 죽어버리는 경우도 허다하며, 앞과 뒤에 다른 함선을 배치하고 헬레나로 가운데로 포지션으로 넣지 않으면 해역에서도 죽는 경우가 꽤 허다하기 때문에 거의 가운데 포지션이 강제될 정도로 빈약합니다. 다음은 대공계의 넘버원 샌디에이고입니다. SSR이라는 높은 등급이지만은 건조해서 너무 자주 나와 벽람계의 IDW라고 불릴 정도로 획득 난이도는 어렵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대공 말고는 좋은 점이 없다는 이유와 너무 자주 나온다는 점 때문에 한때 천대를 받던 시절도 있었습니다만 울트라 레어 개장과 항공기들이 메뚜기처럼 나오는 13해역의 등장으로 누구도 범접할 수 없는 대공을 가진 샌디에이고는 없으면 13해역을 돌파할 수 없다는 평가를 받을 정도로 떡상한 캐릭터입니다. 이렇게 대공의 대명사 같은 캐릭터지만 흔치 않은 울트라 레어라는 등급 덕분에 생존력과 딜량도 무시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연습전에서의 입지도 상대 항공모함을 무색하게 만들 정도의 대공으로 자주 보이는 편입니다. 비록 신규 유저분들은 개장의 복각을 기다려야 한다는 단점이 있겠지만은 미리 키워놓는 것도 괜찮지 않나 싶을 정도로 좋은 친구입니다.
다음은 몬트필리어입니다. 클리블랜드의 동생 캐릭터이자 언니인 클리블랜드의 입지를 좁혀버린 부표 경순 캐릭터인데요. 성능 자체가 굉장히 고성능의 아군 순양함을 보호하는 스킬을 가지고 있어서 순양함 조합을 굉장히 안전하게 만들고 나쁘지 않은 대공 능력과 대공 스킬로 샌디가 들어갈 수 없는 파티에 그나마 샌디에이고의 빈자리를 대체할 수 있는 캐릭터로 손꼽히는 함선입니다. 벨파스트는 딜이면 딜, 대공이면 대공, 뛰어난 생존력까지 보유한 팔방미인 캐릭터입니다. 게임 초반에는 최강전효로 평가받으며 1tier의 캐릭터로 소개되던 캐릭터였습니다만 앞서 소개한 몬트필리어처럼 지금은 좋은 순양함들이 워낙 많이 등장해서 지금은 조금 입지가 낮아진 감이 있습니다. 그래도 아직은 충분히 좋은 현역에 키워볼 만한 캐릭터입니다. 마지막은 라이프치히인데요. 쾰른 카를스루에 케니히스베르크의 육성을 통한 도감 보상으로 받을 수 있는 캐릭터입니다. 캐릭터 성능은 뭐 저연비 캐릭터입니다. 참고로 저는 쾰른 카를스루에 케니 머시기를 키우는 게 싫어서 얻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이번 경순양함 소개는 여기까지였고요. 다음은 중순양함 말씀 봅시다.